요즘 자기관리에 열심이신 분들이 워낙 많아지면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노화를 막기 위한 적금처럼 고주파 시술을 받고 계시는데요. 아참, 둘 중에 어떤 게 더 좋으냐고요? 안녕하세요. 빛나는 예쁜얼굴TV 성형외과 전문의 서빛나 원장입니다. 과거에 울쎄라랑 써마지밖에 없을 때는 할지 말지에 대해 그냥 단순한 선택만 하면 되었는데요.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탄력 관리를 꾸준히 해주고 싶은데 요즘은 장비도 너무 많고 병원도 너무 많아서 선택이 더 어려워진 것 같다는 말씀들을 많이 듣게 됩니다. 맞아요. 정말 이 업계에 종사하고 있는 저도 놀랄 만큼 많은 장비가 나오고 또 사라지기도 하고요. 오늘은 이미 안정적으로 사용된 지 오래돼서 널리 알려지고 또 그만큼 유명하고 비싸기도 한 써마지와 최근 연예인들의 입소문을 시작으로 관심을 핫하게 얻고 있는 덴서티에 대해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이 장비가 써마지, 그리고 이 장비가 바로 덴서티인데요. 기본적으로 고주파를 이용해서 열에너지를 줘서 피부에 탄력을 주고 콜라겐 생성을 유도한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써마지 중에서도 최신 버전인 이 사 세대 에프엘엑스는 삼 세대 장비와 달리 매 샷마다 피부 저항값을 측정해서 가장 효율적으로 에너지가 사용되면서도 쿨링이 안정적이라서 화상 등의 부작용이 거의 없는 장비인데요. 가장 오래 사용되어 온 이름값 더하기 수입 장비의 특성상 소모품도 어마어마하게 비싸기 때문에 사실 시술 가격이 저렴하지는 않습니다. 이는 덴서티도 마찬가지인데요. 사 세대 써마지처럼 덴서티도 국내 고주파 장비 중에서는 유일하게 매 샷마다 피부 저항값을 측정하고 또 하이팁이라고 해서 써마지에서 아직 구현하지 못한 단극성 고주파 더하기 양극성 고주파가 함께 나오는 업그레이드된 기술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고가의 시술입니다. 하지만 노화를 예방하고 탄력 있는 피부를 위해서 요즘 자기관리에 열심이신 분들이 워낙 많아지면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노화를 막기 위한 적금처럼 고주파 시술을 받고 계시는데요. 꾸준히 받았을 때 피부에 무리되는 자극 없이 피부가 건강하게 탄력 있어진다는 면에서 도움이 되는 시술임은 맞습니다. 하지만 소모품의 가격이 워낙 고가이다 보니 상대적으로 시술 가격도 절대 낮은 편이 아니고요. 따라서 같은 샷수를 받더라도 좀 더 효율적으로 에너지를 배분하고 잘 받는 것이 중요하며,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 자주 여러 번 받는 것보다 한 번 받더라도 제대로 받는 것이 중요한 장비입니다. 또한 일시적으로 많은 열에너지를 주입해주기 때문에 시술 전후 보습 및 수분 섭취 등을 잘해주는 것이 치료 결과에 보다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아참!
둘 중에 어떤 게 더 좋으냐고요? 음, 난 무조건 명품이다. 써마지. 난 아픈 것도 싫고 효과도 좀 더 빨랐으면 좋겠다. 덴서티 하이팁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